좋은 아침입니다. 상식과 경험을 뛰어넘는 것이 믿음입니다. 예수님 밤새 헛수고하여 빈 배와 상한 그물을 손질하고 있는 베드로에게 나타나십니다. 그리고 그 배를 설교단으로 쓰시겠다. 배를 쓰자는 말씀 앞에 밤새도록 허탕을 친 몸이 문제가 됩니다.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목수이신 예수님의 훈수가 됩니다. 어부의 자존심. 그러나 베드로의 대답은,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예수님 권위 앞에, 이분의 말씀 앞에 피곤함과 자존심을 버립니다. 이 순종이 기적을 가져옵니다. 베드로는 성공의 가능성보다 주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형편이 되기 때문에 순종한 것이 아니라 명령하신 이가 모든 상황에 주님이시기에 순종합니다. 그의 순종은 고기뿐 아니라 예수님을 확실하게 알게 되었고 자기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고 고백을 합니다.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우리가 누구 앞에 무릎을 꿇을 수 있겠습니까? 이것이 신적인 만남을 경험한 사람들의 대체적인 반응입니다. 고기는 그에게 잠깐의 풍요를 가져다 주겠지만 그 깨달음으로 그는 평생의 구주를 만나게 됩니다. 육지로 돌아온 베드로, 고기도 버리고 배도 가족도 뒤로하고 주님을 따릅니다. 지금 가장 시급한 일은, 소중한 것은 예수님을 따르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일터에서, 가정에서 가장 시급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지금의 현실에 만족하는 것도 필요하지만 나의 영혼이 기뻐하는 일, 모두가 함께 살아가는 일, 나의 가슴을 뛰게 하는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 각자의 환경과 부르심은 다르지만 자신의 삶의 자리에서 주님의 부르심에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주님을 따라가는 사람 낚는 어부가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